김해시 진영읍 동서대로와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인근에 위치한 매매 및 임대 가능한 공장 소개 영상입니다. 대지는 총 천칠십오 평 정도 되고요.
안녕하십니까.
공장 건평은 약 이백 평, 창고는 총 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. 공장동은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한 기 설치되어 있고 전기는 육십 킬로와트 들어와 있습니다. 사무동은 총 이 층으로 일 층은 서른한 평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되어 있고 이 층은 같은 서른한 평으로 사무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주례라 진출입 원활하고 매매가는 삼십일억, 임대는 보증금 일억에 월세 천만 원입니다.